무슨 색깔 원하는데? <목소리> 또 먹는다. 이달은이야 방금 먹었어. 아니야 안 먹었어. 먹는데, <목소리> 아니, 안 먹었어. <목소리> 먹는다 바쁘네 우리 엄마는. 이모 어떤 숟가락을 싶은데요? 거 여기서 안에 먹으면 어떻게? 안 먹었대. 아 여기서 시간에 먹었어아네숟가락으 네가 또 하면 되잖아. 알았 <목소리> <잘했네. 목소리> 숟가락 다 따가지고. <목소리> 와. Hey, the... hey, the... hey, why s he l o o k g a r you p e e

얘기해. 아니지, 진짜로 아니게 하나씩 꺼주면되나 하나 사줄게. 아습니까 오늘? 이와마프기다 잠깐만요. 공감 스미어는 어디 없어. 끊 거야? 니 나요. 그렇 어? 여기서 누가 누가? 여기 눌러야 돼 아니 이렇게 그렇지. 마 <laughs> 하나는 <가만한> 뭐 하니? 엄마야, <laughs> 좀씻으해라 네가 너무 얼굴 탁하다. 시연아, 엄마 봐. 아니면 뭐 엄마. 그렇게 거기도 하면 안 되시면. 와, 엄마 접시가 응. 더와야 되는데. 응. 접시 더 와야 애들 아, 그래. 접시 하나씩 다 줘야 되는데. 아니가뭐아아니가뭐아아니가뭐아 예. 아니면 여기 는데가릴때 <laughs> 기다려 한번 불러 줄 거야. 기다려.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 얘번. 기다려. 여기 접수 아, 위에 놓쳤어 접시를 쓸게요. 네, 안내도 네, 안 하고 싶어. 포포? 와. 안 린? 아, 너네. 팅. 얘요. 저거든 드라이 하는데. 선생님께서 그래요. 아니, 안 그. 다시나. 다시나. 그 나. 아니, 어니스. 예. 음, 나할수 있다. 예헤. 나 믿을게. 예. 포자 알았대. 유하나 선 스프링도? 어, 저시 You <laughs> can Some cream is here, so keep he, eating. Give me a second, not done eating yet. What? Some of this we're going to get to Santa. Some of are

어떻게 다 밑으로 내는 거야? 하나도 안 내려오잖아. Let's make birds. Standing do my. Second. Why could oh, yeah. you 어 왜? 네. 너이오 여자 너무 풀야 Just w a 여기 그린 이거로 먼저 해. 이거 안 해? 저렇게가 okay. 얼마데 이제 i s name? s p 노 i n g Spring. Spring. s p r 이 n g Sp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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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p r 만들고 시잖아 이런 거를 어. 봐봐. 음, 이건 뒤로 해야지. 이것도 이제 바르는 거지. 그지? 어디다 바르고 이어 그만 됐어? 이 n 아, 이거 짜는 거 갖고야 되는데 짜는 거안 갖고가지고 바르는 게 영상 보시기 안예이 n e e s o blue. I, oh, I have tons of 이

뭐라고? 루미큐브 있잖아요, 루미큐브, 어 있어, 너네 집에. 우리 집 어, 아니고, 우리 집 건데, 너네 집건다 어. 그래? 어. 놔뒀잖아. 아, 근데 내가 얘네 가서 빌려준 건데. 아니나못 가져갔어. 아니야, 큐브 가져갔어. 루미큐브 알아요? 루미 되게 어, 재밌어 내가 같은데, 내가 여기 청소를 나가고 는데 그래? 나안 가져갔어. 루미큐브이 박스더 있지. 그치. 박스더가 왜? 자, 하나. Why this in the wedding? okay. Oh, it no, oh, it? it. it. it it's okay. Hannah did it. Oh my, oh. It. my god. You're a I made a real candy cane. Can need like these? Okay, I'm white? Okay. 아, 이거 안 어? 와, 어디 쳐내? no 이거 해봐. 이거 n you that? 무슨 말을 아이 거예요? 그럼 which color요? purple, pink, y e l l 아, 그은 이렇게 로로한 명이 그다썼 거의 끝날 게아야 이렇게 해 여기에도 그래 여기에다 여기에다 해야지 이게. 오, good. I made real candy c a n e Oh, good. I made r e a stuff. A g i n g r e a d I t h o w I know. I k n o I know. I know. t h n o w I know. I k n o I know. I know. I know. n o w I know. I k n o know. I n o o w I o w n o w I know. I n know. I know. I I n o w I know. I know. I know. I k No, I didn't o w t h i n t know d o w i s n t k n t s I d i d n o d o m t h s I d i n t k this. I e

유나, 유나가 에바빠보고 싶대? 자연아, 어디, 차 안에 있어? 어디 간 중인 거야? 아! 모르는 사람 a i r 나 아, 안도 c h 안녕안녕 아, 안도 c h 여기는 아, 로 새로 h a i r 아, 안 a 안녕하세요안녕하세요제이 아, 안도 c h a 아, 안도 c h a 어? 아, 안 아, 이도 c 아, 도 chair. 아, 안 아, 안도 c h 아, 안 산타 주려고 했어. 뭐 산타 주라고요? 산타 예? 줘야지. 산타 포키안줄 거야. 선물 같은데. 우리 그게 우 그게 산타. 제이크, 푸키 두 개랑 우유 조금 하고 mm. 옆에 차그 트리 옆에 놨고면 mm. I mean, 산타가 한모한 과자 한씩 먹어. 산타가 돌아다니면 힘드니까 우유하고 mm. mm. 과자 mm. 하나. 알바나 mm. 아껴 너 이모가 비싸게 줘산 거야. 왜 그렇게 막했다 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Everybody, could you sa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We should not c a 야 l t 이 i s No, p e b b l 아, 렇게하 아, 이렇어프링클 아, 이렇게 하고, 아, 렇게 아, 이렇그렇게 아, 이렇그게 뭐야? 똥이는거하 이렇게 이렇게 하 이렇게 아, 이렇 아, 이렇게 하 거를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하고, 고 아, 아, 이 15월 16일 언니 어. 응? 이거? 이거 저기 메이시스에서 한오불 주고 샀을 걸? 야 I need a r i n b o reindeer 뭐야? 한 5불 주고 산거야 운인가? 운전인가? 여기 미나는 여기 여기는 지금 난 세자. 다이나 이로 세자. 어. <목소리> 다현이는 <다이안은> 동갑. <동가>? 제이크라. 너는 동갑. 다현아. 제이크야. <목소리> 하이. 그래 해 봐. 한국말 되게 잘해. 한국말 잘 한국말이 진짜. 안녕. 그말잘하요 안녕. 나 세라야. 저희 잠깐 먹어. 왜? 이렇게 저나 그나저나. 그나나 그나저나. 그나저나. 그래저나그리스마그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나 그나저나. 그씨저나 그나저나. 그나아나 그나저나. 그나저나. 그이저나 그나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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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잘하나 <laughs> no, i n g Spring, 가 p 떨어 n g s p 먹 i n g 어 p r i n g Spring, s p r i n 어 s 는 거? Yeah. 여기 있는 p r <laughs> i n g s p r i 거야? Sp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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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p 이 s s p r i n s s p r Uh, Y'all go. So yeah, let's play a card game. Oh yeah. Ah. Uh, I know. Not you. <laughs> Not you, honey. I play no, my grown ups game. I want to play Monopoly. Monopoly. I play Mon. Oh, Monopoly! I, well, Monopoly. No, I don't know how to play now. Why? No, I need.